안녕하세요. 솔로라 슬픈 유지입니다. <laughs> 아, 다현아 안녕. 남친은 같이 안 왔어? <laughs> 이응, 커플들 사이에 내가 끼어도 되나 모르겠네. 아님 말고 혹시 불편하면 꼭 말해줘. 아, 그래? 아, 그럼 난 이만 꺼볼... 뭐, 뭐? 다현이가 왜? 너 아무리 장난이라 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. 그러게. 와, 진짜. 야, 너 다현이한테 왜 그래? 너네 커플이잖아. 야, 씨, 강민혁 뭐 하는데? 하, 실시간 끈다. 안녕하세요. 아, 네. 남친이랑 헤어졌어요. 이제 뭐, 남친도 아니죠. 아, 강민혁, 신유지 좋아하는 것 같던데.
여은아, 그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내가 헤어진 게 유지랑 뭔 상관인데. 그러게, 뭐야? 한번 말해봐. 뭐, 뭐? 뭐야, 강민혁? 그, 그, 그렇지? 누구 말을 들어야 하는 거야. 맞다. 우리를 이어준 건 유지야. 그게 정말이야? 응, 응. 여러분, 일단 실시간 끌게요.